오늘은 인도 음식 전문점에 갔었어요. 모든 것이 신, 신기했어요.
아이고, 좀 잘려가지고.
찍어야지.
이 선생님도 찍어, 이거 다 담아가세요. 내 것도 담아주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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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내 것도 담아주세요.
자기 거는 저, 저, 램으로 할게.
이건 야, 이건 양, 양고기 음, 카레.
양고기로, 오케이. 자, 양고기 칼, 칼을 좀 또 붙이고.
또 요쪽 건 치킨 카레.
치킨, 응. 그 두 개, 아니, 이거 먹고 또.
아, <laughs> 많이 주세요.
같이 해줄까?
이 말까지 여기 들어가야 재밌어요.
응, 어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아, 맛있다.
야, 입도, 입도 크다.
음.
이거는 인도에서 부침개같이 화덕에다 구운 데다가 카레를, 이 카레를 음, 얹어서 먹는 거래요. 난이라는 부침이. 이건 키친 카레, 또 하나는 양고기 카레. 제법 야채 샐러드에 치킨 세 조각인데 제법 양이 많아서 많이 남겼어요. 인도 만두인데 속에 감자가 들었어요. 케첩 찍어 먹죠. 요구르트로 된 음료수를 마셨는데 참 맛있었어요. 생각보다는 맛이 제법 있었고 가격도 저렴하니 괜찮았었어요.